보스 없기를.
바로 나와버리기.
일단 기관총만 없었으면 좋겠다.
이것도 잡고 있는 거 확정 아니에요?
확정 아님.
얘네 근데 안 건드리면 계속 기관총 잡고 있을걸요?
그래, 나 폭 안 갖고 왔는데.
그리고 유탄도 가끔 잡고 있어가지고 뒤쪽 유탄은 확정이에요.
아, 그래?
기관총. 네, 앞쪽도 기관총 확정이고 유탄은 모르겠어.
폭 없으면 못 두네?
네. 꼭 있어도 못 들쳐 거의. 애들 그냥 겁나 뛰어가지고. 그 총을 못 잡아요 애들 지금. 탄창 몇 개 가져왔어요?
안 가져왔지?
탄창.
한 장 두 개.
못해 못해.
아,
애들 다 머리로 한 방씩 보낼 수 있으면 가능.
보스 없으면 상관없잖아.
없으면 상관없죠. <clears throat> 지네 밟고 죽으면 재밌겠다.
잠깐만. 사람 있거든?
어? 잡네? 못 잡네?
빠졌나, 얘?
빠지지 않았어요? 거리 안 될 텐데. 기차 뒤에 누워있을 것 같은데. 이게 뭐예요?
어? 괴롭혀.
죽여요.
싫어.
그러다 머리 뚫리면 어떡하려고요. 탄 많아요?
어, 탐 많아. <laughs>
네. 나중에 스캡 어떻게 잡으려고. 좀 죽여! <laughs> 아, 제 총 없으면 근접으로 가요.
죽이기 싫어.
<laughs> 쟤 도망간다. 아, 죽이는 것보다 더한데.
<laughs>
쓰레기다, 쓰레기. 쓰레기다. 죽여서 독탕 먹어가지고 나중에 미션 할 때 쓰면 될 것 같은데.
아, 귀찮아. 뭐, 알아서 죽이겠지.
탄이
이거 이번에 나온 탄인데, 모르겠어.
좋아요?
몰라?
그냥 다리탄 같은데? 뭔가 탄이 AP랑 비슷.
잠깐만.
지금 뛰었거든, 한 명? 죽였다.
누가요?
아까 걔가 내가 쏜 애 죽였어.
<laughs> AP랑 비슷하게 생겼네.
나 그냥 들어가야겠다, 죽더라도.
<laughs> 거기 점프하면 보일 거예요. 직원 잡고 있는 저거. 없다. PMC 아니에요?
PMC 같아.
어, 열려있다. 누구 들어왔다.
여기 열려있으면 안 되는 거야?
저 원래 들어올 때 문이 열려있으면 안 돼요. 닫혀있어야 돼요, 원래. 여기 문이 닫혀있어야 돼요.
아, 그래?
화장실. 예. 털고 나가려다 들킨 건가?
아님, 아님.
뭐지? 2층 있는 거 아니에요?
몰라?
올라가면 갑자기 총알이?
어, 죽였다.
어? 와, 이걸? 제 핵인 줄 알겠는데?
그러게.
<laughs> 핵인 줄 알겠는데?
억울하면 잘 쏘든가, 씨.
2층 문은 원래 닫혀있고.
아, 근데 나도 어떻게 죽였는지 잘 모르겠네.
근데 오늘 요즘 뭐야 이번 시즌 서랍 너프된 거 아니에요, 근데?
어?
잘 안 나오던데 템이.
어, 좀 잘 안 나오더라고, 전체적으로.
저번 시즌 막 인터넷에서 탁탁 하고 나왔는데 아 이번 시즌 너무 똥 됐어요, 똥.
잠깐만, 나 사운드 좀 체크하고. 어, 유저가 아닌데?
저번 판처럼 죽으면 안 되니까.
유저 아님, 일단.
절대 아니에요?
아, Scav네, Scav.
저 앞에는 PMC 같은데?
뭐야, Scav인데?
Scav네.
Scav가 저렇게 써?
아, 게임으로 scav라고 저게? 요즘 scav 많이 발전했네.
그러니까 Scav가 존나 Scav 같지 않게 쏘네.
되나?
그럴 수 있지, 일단.
그래서 어디 있어 미션템? 이거 멀리서 보면 개잘 보여요.
죽였어. 뭐야, 이거?
저거 PMC 아니에요?
아니야, 아니야. Scav, Scav.
뭐야?
어, 뭐야? 저 뭐야?
그러니까 씨, 귀신인가? 와, 그 PMC의 그건가?
뭐지?
그 영혼? 아, 아니지. Scav의 영혼?
<laughs> 널 죽이겠다는 집념 하나.
어, 씨, 좀 무서웠다. 나 요즘 공포게임 해가지고 좀 심신이 약하단 말이야.
<laughs> 침대 양옆에서 뒤져봐야 될걸요?
어디 있는 거야, 씨.
그것은 어디 있을까요?
아니, 어떻게 생겼는지 알아야지 내가, 씨. 어, 뭔가 찍혔어. 아목실린이네.
순간 캣템인 줄 알고 좋아했죠.
어. <laughs> 좀 많이 좋아했어.
<laughs> 아주 어림도 없지. <laughs> 바로 그냥 아목실린. 저 병 주워다 갖다 주면 안 되나? <laughs> 침대 위에 봤어요?
어, 뭐야, 뭐야? 방금 봤어? 어, 어, 아, 나구나, 나구나.
놀랐어요. 에? 누구예요? <laughs>
아, 약간,
보고만 있으면 되겠네.
아, 이거네, 이거네. 아, 씨. 아, 씨. 어떻게, 어떻게.
뭐야? <laughs> 꼭꼭 숨겨놨는데 못 찾게 하려고.
아, 진짜 더럽다, 진짜.
미션 테크스에 밥이 떨어졌어가지고. 밥이 없네. 아, 밥도 채워야 돼? 밥 박스는 있어야겠지?
아, 맞다. 뭘 죽였는지 한번 보자. 내가 뭘 죽였을까요?
쟤네 밥 캐보다 뒤졌다.
어, 야, 어휴, 여기 또 있네.
빠바밤 빠바밤 빠바바바밤.
어, 얘 육해부 같은데, 얘는?
몇 분인데요, 거기?
아, 얘는 육해부네. 아이고, 맛있다, 야. 어, 랩키? 개꿀?
에?
랩키, 랩키.
아씨, 순간 레드키라는 줄 알았다.
아, 레드키가 있을 리가 없지.
레드키라는 줄 들었네, 진짜. 레드키 나왔으면 죽일만 함. <laughs>
쟨 절로 안 들어왔겠지.
두비두바.
어?
왜요?
밥
이제 곧
먹어라. 밥 먹어라, 밥. 밥 먹어라. 얘 게이걸 맞아야 진짜? 찌링이 빠를 것 같은데.
들어봐. 나올 거야, 그거 쟤.
뭐가요?
봐봐, 나온댔지?
뭐가 있었어요?
어.
아, 소리 안 들려가지고. <laughs>
제가 문을 찼거든.
문찬스 개 크긴 한데.
문을 차면 안 되지.
안 차면 나올 수가 없잖아요.
그니까. 그래서,
거기 들어가면 돼, 2층. 거기 가서. 문 열린 곳.
어, 오케이.
오른쪽. 막 그거였어요. 저 앞에 문 앞에 있는 저건 줄 알았는데.
아니야, 우측에 발소리 났어.
할 수 있어. 이러고 죽으면 또 배 아픈데.
에이, 괜찮아.
<laughs> 과연 얼마나 맛있는 녀석일지.
어, 25렙.
오, 템 좀 빵빵한 것 같은데.
로비에다. 아,
25렙이면 레벨 높은데? 프레시 떼요. 형님. 프레시 조네시.
그렇지?
아까 그 버린 거. 비싼 건데 그거.
아, 그래?
PST도 초반에 좋은 타이잖아요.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필요 없어, 필요 없어.
아, PST 좋은,
필요 없어, 필요 없어.
<laughs> 아, PST 좋은 건데? 초반에는 그 오아시스 같은 그런 총알인데. 오, 뭐야. 와, 이걸 사라? 죽겠는데? 형님, 몸이 반타작이 날라갔어. 컴퓨터 없어요?
얘는 물바다 빵인데요?
어, 알아, 알아.
각 있는데요? <laughs> 그냥 배만 꼬매고 가죠. 답이 없다. 어, 뭐야, 꽉 차, 와, 꽉꽉 들어차 있는데? <laughs> 이미 연유 먹어버려요. 어차피 물 빵이잖아요. 연유를 야미해버리죠.
와, 지랄! 탄이 없었어!
오! <laughs>
아,
미쳐.
아!
엔딩도 완벽하다. 역시 타르코프는 엔딩이 저래야지.